안녕하세요, 우빈아빠입니다. 중고차 고쳐타기 제2편, 오늘은 DEC 버튼 활성화편입니다. 처음 영상에 말씀드린 것처럼 528i F10 초기형 모델에는 이 부분이 비어 있습니다. 스포츠 모드하고 에코프로 모드가 비어 있고요. 자세 제어 장치하고 맨 밑에 보시면 주차 보조 버튼, 그 위에 버튼은 작동하지 않습니다. 그냥 멍텅구리 버튼이에요. 작업을 하기 전에 몰랐는데 작업을 하고 나서 이 부분을 보면 저 부분이 만약에 비어 있었다고 하면 얼마나 허전했을까 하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이 작업도 제가 한 작업 중에 만족도가 꽤 높은 편에 속한 작업입니다. 스포츠 버튼을 누르게 되면 스포츠, 한 번 더 누르면 스포츠 플러스 모드가 되고요. Dynamic Traction Control 활성화됨이라는 창이 나타납니다. 그리고 대시보드 화면에서도 스포츠 버튼을 누르면 주행 모드 스포츠, 스포츠 플러스 화면이 바뀌게 되죠. 스포츠 모드일 때 스포츠 디스플레이라는 메뉴가 활성화되는데 출력과 회전력 표시를 해줍니다. 네, 그럼 스포츠 모드를 활성화하고 달렸을 때 어떤 느낌이 나는지 영상 한번 보시겠습니다. 약간 오르막인데 스포츠 모드로 한번 달려볼게요. 스포츠 모드로 바꿨고요. 저는 평소에 과속 운전은 절대 하지 않습니다. 연비 11.8km 보이시나요? 가끔 추월할 때나 이럴 때 한 번은 달립니다. 네, 여러분 여기 어딘지 아시겠어요? 유튜브에서 많이 나온 데죠? 네, 바로 인제스피디움이고요. 이건 제가 라이센스를 정식으로 취득하고 달렸던 거는 아니고 서킷 사파리라는 프로그램을 이용해서 예전에 달렸던 영상입니다.
이곳은 정말 빠르게 달리기 위해서라기보다는 커브값, G값을 느끼기 위해서 달리는 곳인데 스포츠 모드로 해놓고 이곳을 이렇게 달릴 때는 정말 기분이 좋습니다. 이때는 제가 무리하다가 코스 이탈한 장면도 나오네요. 굉장히 재밌습니다. 여기는 제가 가끔 가는 곳인데 이것도 다음에 한번 영상 만들어서 기회 될 때 올리겠습니다. 예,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오늘도 긴 영상 잘 봐주셔서 감사합니다.